Faut oublier.
어, 이거 뭐야? 뽕나무인데?
Now, après,
예. 아, 여러분 이거 잘 보십시오.
séparer, prendre,
아, 이게 뽕나무인데요.
presque prendre, mettez là-bas.
어, 잠깐만. 혹시 지난번 영상 기억하십니까? 여기에 얘가 죽었었거든요. 얘가 죽어. 아, 이거 뭐야? 아, 아, 이게, 아, 여러분 보세요. 이게 뽕나무 한 개를 심었는데 얘가 죽은 것 같아요. 얘가 물을 안 줘서 죽어가지고 다시 다른 뽕나무를 옮겨 심은 것 같아요. 지금 두 개가 됐죠. 뽕나무 원래 한 개 있어야 되는데 지금 두 개 꼽아 놓은 거 보니까 그것도 바로 옆에 꼽았네요. 바로 옆에 꼽아 놓은 거 보니까 얘가 아마 말라서 죽고 얘를 새로운 뽕나무로 대체를 한 것 같아요. 아니면 두 개의 뽕나무를 이렇게 바로 옆에 심을 리가 없는데 얘가 죽어가지고 모르가 옆에 한 그루를 더 심었어요. 근데 이거 얘가 살아났네. 옆에 얘가 살아났어. 죽은 게 아니라 얘가 살아났어. 우리 잎도 많이 전개를 했는데 웬일이지? 모르고 물을 좀 줬는가? 이게 물 안 주고 살아날 수가 있나 갑자기. 야, 진짜 헐, 뽕나무 맞네요. 진짜 헐인데 이거 헐. 어, 이게 죽어, 죽었는 게 어떻게 또 깨어났어? 뽕나무가 야, 생명력이 대단한데요. 아이, 반갑다. 어떻게 살아났, 너 살아났니 어떻게? 뭔가 이게 모르가 물을 줬는 모양인데 일주일 사이에. 일단 아주 뭐 긍정적입니다. 뽕나무도 삽목이 잘 되는 식물입니다. 네. 옆에 심으면서 물을 줘서 살아났나 봐요. 와, 감사한 마음님. 아, 통찰력이 대단하신데요. 그게 맞겠네요. 얘를 심으면서 모르가 물을 줬겠죠. 물을 주니까 얘가 죽었던 얘가 살아났어요. 야, 신기하다.